정부가 거점 주유소를 중심으로 요소수를 공급하고 있는 가운데 대구에는 거점 주유소가 고속도로 휴게소 한 곳만 지정돼 불만을 토로하는 운전자들이 많습니다. 요소수를 넣기 위해 일부러 왕복 100km를 오가는 상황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환경부로부터 거점 주유소로 지정된 주유소입니다. 요소수 공급이 시작된 지난 14일부터 화물 트럭들이 줄지어 대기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유소에는 하루 2,000리터 정도의 요소수가 매일 공급됩니다.
요소수 들어오는 만큼 다 나가니까 하루에 요소수만 한 200대 정도, 150대에서 200대.
문제는 대구 지역 운전자들은 이 요소수를 구하기 위해 먼 길을 떠나야 한다는 겁니다. 거점 주유소가 대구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 불편을 호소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요소수를 주입하기 위해서 많게는 왕복 100km를 일부러 운행해야 하는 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북구 읍내동에 살고 있는 서대승 씨는 요소수를 넣기 위해 집에서 40km 떨어진 거점 주유소를 찾아왔습니다. 1시간 10분 동안 80km가 넘는 거리를 운전하며 주유비 13,000원, 통행료 5,200원을 추가로 써야 했습니다.
지금 시내에 전혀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거점 주유소로 여기가 하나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톨비까지 내가면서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그게 굉장히 많이 불편하네요.
경북 구미와 부산 광역시를 오가는 화물트럭 운전기사 이점아 씨는 요소수가 남아있더라도 꼭 이 주유소를 들립니다. 자신의 운행 경로를 봤을 때 대구 경북권에서 유일한 거점 주유소이기 때문입니다.
요소수를 일부러 이어야 되니까 다른 데도 좀 주유소에다 주면은 그 리스트가 나오면은 좋은데 고속도로밖에 지금 없으니까 많이 불편하지요.
정부는 전국 100여 개 거점 주유소 2회 주유소에도 10리터짜리 소분 제품 2만 7천 박스를 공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도심지 우리 주변에 있는 주유소에서 요소수를 구하기는 아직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